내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 말은 즉 상황이 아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오고 있어, 꼬마 친구들. 이제 나가서 인사라도 해.
적과 만났습니다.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가서 저 공허 분쇄자 좀 처리해 주시면 아주 고맙겠지 말입니다.
가자. 목표를 반드시 지켜야 한다.
어허, 은폐한 적이군요.
변,
제 로봇 친구들은 저런 걸 참 좋아합니다.
변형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분쇄자들이 출현했습니다, 사령관님. 모조리 불태워버리십시오. 요새가 거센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을 즉시 제거하십시오.
내가 살아있는 한 목표 또한 살아남으리라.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메비우스 특전대가 망할 대천사를 보낸 것 같습니다. 놈이 큰 말썽을 피우기 전에 파괴해야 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러다간 요새가 산산조각 날 것 같습니다. 공허 분쇄자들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놈들이 요새에 엄청난 공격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 놈들 그만둘 생각이 없나 봅니다.
경비 프로토콜 가동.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나쁜 놈들이 접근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저기요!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 꼬마 친구들이 지켜줄 겁니다. 아니면 <laughs> 내가 혼내줄 거예요.
제 요새가 더 이상 공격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저 분쇄자들을 어떻게 좀 해주십시오.
목표를 보호해야 한다.
공허 분쇄자들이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공허분쇄자의 소굴이 파괴되었습니다.
놈들이 요새에 엄청난 공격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 놈들 그만둘 생각이 없나 봅니다.
가자, 로봇 친구들아. 이번엔 목표를 먹으면 안 돼.
요새가 무너지기 직전입니다. 몇 방만 더 맞으면 진짜 끝입니다.
가자. 목표를 반드시 지켜야 한다.
요새가 무너집니다. 요새를 버리고 탈출하십시오.